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충격적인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일본의 인기 배우 사카구치 켄타로가 AAA 시상식 직후 대한민국의 배우 이세영과의 열애를 공식 인정했다는 소식입니다. 믿기 힘든 이 핫한 소식 끝까지 보시고 함께 확인해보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많은 핫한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2025년 초 일본의 인기 배우 사카구치 켄타로가 대한민국 배우 이세영과의 열애를 깜짝 발표하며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 소식은 AAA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시상식 직후 공개되며 양국의 연예계는 물론 전 세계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두 배우의 열애 인정은 그들의 관계를 둘러싼 오랜 루머를 종식시키는 동시에 새로운 스타 커플의 탄생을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카구치 켄타로는 AAA 시상식 이후 진행된 기자회견에서 이세영은 나에게 특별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좋은 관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의 솔직한 발언은 기자들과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고 이어진 질문 세례에도 그는 미소를 잃지 않고 진심 어린 답변을 이어갔습니다. 이세영 또한 소속사를 통해 사카구치 켄타로와 좋은 감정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팬들의 응원에 감사드립니다. 라고 전하며 열애를 인정했습니다. 사카구치 켄타로와 이세영의 첫 만남은 2024년 한일 합작 드라마 촬영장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두 사람은 작품 속에서 연인 역할을 맡아 완벽한 케미를 선보이며 대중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촬영이 끝난 후에도 자연스럽게 가까워진 두 사람은 서로의 문화와 언어를 이해하며 점차 연인으로 발전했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두 배우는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틈틈이 시간을 내어 서로를 응원하며 관계를 이어왔습니다. 한 관계자는 이들은 서로에게 큰 힘이 되는 존재입니다. 서로의 커리어를 존중하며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두 배우의 열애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두 사람 정말 잘 어울린다. 꿈의 커플이 탄생했다. 행복하게 잘 만나길 바란다. 는 응원의 메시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과 한국 양국에서 활약하는 두 배우의 관계는 한일 양국 팬들에게 특별한 의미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팬들은 사생활 침해에 대한 우려를 표하며 두 사람의 관계를 지나치게 주목하지 않기를 바란다는 의견도 내놓았습니다. 특히 연예계 내 공개 열애가 종종 과도한 관심과 루머를 불러일으키는 점을 고려할 때 이들의 관계가 조용하고 안정적으로 유지되길 바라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사카구치 켄타로와 이세영은 각각 일본과 한국의 대표적인 배우로서 각자의 커리어에서도 놀라운 성과를 이루고 있습니다.
사카구치 켄타로는 다양한 장르의 영화와 드라마에서 섬세한 연기로 사랑받고 있으며 이세영은 특유의 밝고 에너지 넘치는 연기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연인 관계로 발전했다는 사실은 단순히 열애 소식 그 이상으로 두 배우가 앞으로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더 큰 성공을 만들어갈 것이라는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현재 사카구치 켄타로는 새 영화 촬영에 집중하고 있으며 이세영은 차기작 드라마를 준비 중입니다. 두 배우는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팬들과 만날 계획을 밝혔습니다. 특히 이번 열애 발표 이후 두 사람이 함께 출연하는 새로운 작품이 나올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사카구치 켄타로는 이세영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소중합니다. 그녀는 저에게 큰 영감을 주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며 앞으로도 그녀와의 관계를 소중히 이어가겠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이세영 또한 사카구치 켄타로는 저에게 든든한 존재입니다. 서로의 길을 응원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고 싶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열애 발표는 단순한 스타 커플 탄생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한일 합작 드라마로 시작된 인연이 실제 연인으로 발전한 이들의 관계는 양국 연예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또한 두 배우가 서로를 존중하고 지지하며 건강한 관계를 이어가는 모습은 대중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사카구치 켄타로와 이세영의 사랑은 단순한 열애 스토리를 넘어선 서로를 지지하고 함께 성장하는 아름다운 관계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팬들과 대중은 앞으로도 이들이 보여줄 새로운 모습과 활동을 응원하며 두 배우의 행복한 앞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카구치 켄타로와 이세영의 열애 발표는 단순히 한 쌍의 연인이 탄생했다는 사실을 넘어 이들의 관계가 갖는 상징성과 한일 연예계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분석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이들의 관계는 한일 합작 프로젝트의 성공적인 결과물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두 배우는 2024년에 촬영한 합작 드라마에서 처음 만나 작품 속에서 보여준 호흡이 현실로 이어졌습니다. 이는 단순히 드라마 속 연기 케미를 뛰어넘어 두 배우가 서로의 문화와 언어를 존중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이러한 관계는 단순한 개인적 사랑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으며 국제적인 협업 프로젝트에서도 인간적인 연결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특히 사카구치 켄타로는 일본 내에서 차세대 배우로 주목받는 인물로서 그가 가진 이미지는 절제된 매력과 섬세함입니다. 반면 이세영은 한국에서 발랄하고 에너지 넘치는 이미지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들이 서로 다른 매력을 조화롭게 융합하며 관계를 발전시켰다는 점은 두 배우가 대중에게 전달하는 메시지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듭니다.
그들은 단순히 각자의 위치에서 사랑받는 스타가 아니라 새로운 도전을 통해 대중에게 더 큰 설렘을 선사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보였습니다. 두 배우의 열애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 사이에서는 문화와 언어의 차이를 극복한 사랑이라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이는 단순한 스캔들이 아니라 각기 다른 배경을 가진 두 사람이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하면서 이뤄낸 성과로 해석됩니다. 이러한 관계는 특히 한일 양국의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팬덤의 단합과 응원의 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공개 열애가 가진 어려움 역시 무시할 수 없습니다. 연예계에서 공개된 연애는 과도한 주목과 루머에 휩싸이기 쉽고 이는 때로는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카구치 켄타로와 이세영은 이번 발표를 통해 서로에 대한 신뢰와 대중을 향한 솔직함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이들은 사생활 보호를 철저히 하면서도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대중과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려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또한 이들의 관계가 두 배우의 커리어에 미칠 긍정적인 영향도 주목해야 합니다. 사카구치 켄타로는 현재 일본에서의 입지를 굳히고 국제 무대로 나아가고 있으며 이세영은 한국에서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연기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습니다. 이들의 연애는 각자의 커리어에 대한 지원과 영감을 제공하며 새로운 도전에 대한 용기를 북돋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들이 함께 새로운 작품에 출연하면 좋겠다는 의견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두 배우의 케미는 드라마 속에서도 큰 호평을 받았으며 현실에서도 그들의 시너지가 어떻게 발휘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들이 함께 작품에 출연한다면 단순한 화제성을 넘어서 작품 자체의 질과 감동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사카구치 켄타로와 이세영의 열애는 단순히 개인적인 사랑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팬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한일 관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들은 서로 다른 문화를 가진 두 사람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며 성장해 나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름다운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앞으로 두 배우가 보여줄 사랑과 커리어의 이야기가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지 팬들과 대중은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보며 응원할 것입니다.